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이 서울 을지로 입구역이 우리 임영웅님 팬들에게는 명소가 된 거 아시죠? 하나은행을 본점을 중심으로 해서 지하 계단도 그렇지요. 또 벽면도 그렇죠. 네, 이런 벽면도 그렇지요. 또 바깥으로 나가면은 네, 이렇게 벽면에 또 건물에도 우리 임영웅님의 예, 광고 영상 또 멋진 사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많은 팬분들이 예, 이곳을 가죠. 저희 오구티비 서울 톡파원, 특파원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에, 같이 이렇게 이 웅지순례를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구총사님이 계십니다. 이분들인데요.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오셨나요? 예. 구총사님들이 예, 서울 을지로역을 중심으로 해서 또 명동의 전광판까지 둘러보고 왔다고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예, 지하철 이 호선에 가면은 역삼역, 예, 그리고 건대 입구역 이런 곳에도 지금 임영웅님의 예, 광-, 응원 광고가 지금 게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건 건대 입구역이고 여기는 역삼역입니다. 뭐 선한스타 우리 임영웅님 광고가 있고 위에 쪽은 네, 이거는 최돌 셀럽에서 광고를 해주는데 이렇게 곳곳에서 우리 임영웅님 광고를 해주고요. 에, 이것은 오 호선인가요? 여의나루역. 여의나루역에 가면 또 사 번 출구 쪽에 에, 삼다수 대형 광고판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에, 서울 분들은 보실 수 있지만 사실 에, 지방에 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뵙지를 못하죠. 안타깝습니다만 그나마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님의 에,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은 행운이죠. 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직접 구총사님들과 함께 다녀온 서울 에, 을지로 입구역을 중심으로 하는 에, 공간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마리 통신원 구총사분들이 이분들인데 다 안 오셨네요. 둘, 넷, 여섯, 일곱 분, 두 분이 안 오셨네요. 이분들 가운데 한 분은 지금 이 암투병을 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같이 나들이하고 또 웅지순례 하면은 얼굴도 밝아지고 좋다고 합니다. 네, 그게 바로 우리 임영웅님의 효과가 아닌가 싶죠. 네, 뭐 엔돌핀도 주고 또 도파민과 좋은 건 아무튼 주고 에너지를 주니까 오히려 투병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님의 영상을 통해서 직접 보도록 하고요. 그 중에 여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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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요 뭐죠? 하나은행 본점에 있는 이 영상은 에, 서울의 에, 예쁜 봉숭아 에, 님께서 주신 거를 제가 넣었습니다. 참고로 아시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떠나 볼까요? 로즈마리 통신원님의 가이드를 받아서 서울 중심 곳곳에 있는 임영웅님의 전광판 여행을 출발하겠습니다. 다음은 롯데백화점 건너편에 있는 네, 명동 전광판입니다. 에, 늘 우리 임영웅님 관련되는 광고가 이 명동 전광판에 실렸죠. 에, 이번에도 어김없이 명동 대형 전광판에 지금 임영웅님의 에, 광고가 지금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서대문. 그렇습니다. 서대문에 또 한 은행 건물 꼭층, 꼭대기층에 우리 임영웅님의 전광판이 나가는데, 이 명동 것과 함께 서대문 것은 보통 같이 나갑니다. 예, 하나의 세트인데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양쪽 다 이렇게 촬영을 해 주셨습니다. 아, 발품을 많이 파셨어요. 진짜. 이번 같은 경우는 지하철마다 다 들리고 또 에, 전광판 다 살피고 그러시느라고 꽤 시간이 걸렸다고 하는데, 아, 대단하시죠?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님, 우리 칭찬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임영웅 팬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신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서대문을 지금 보고 있는데, 서대문 끝나면은 그 다음에 다시 어디로 가냐면은요, 이제 하나은행 본사 건물로 올라갑니다. 네, 이게 지금 네, 지하철 쪽으로 다시 을지로 오거리 지하철 타는 곳으로 와서 하나은행 건물, 건물 외벽에 있는 임영웅님 전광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걸 좀 확대해 볼까요? 그렇죠. 광고 내용은 우리 하나은행 십오 초짜리 광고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아무튼 대형 건물에 이 하나은행 벽면에 있는 또 전광판이 밤이 되면은 좀 더 색다르게 보이죠. 그렇습니다.
요즘은 곳곳에 우리 임영웅님이 이렇게 전광판에도 나오고 또 대형 이 사진으로 나오고 하다 보니까는 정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laughs> 자주 만나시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이제 건대 입구역으로 왔습니다. 건대 입구역도 예, 그 역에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예, 역삼역입니다. 역, 역삼역까지 갔는데 역삼역도 지하철 이 호선이죠. 네, 이 호선으로 계속 타고 가다 보면은 나오고 있습니다. 역삼역은 보니까 에, 에, 선한스타 거기에 임영웅님이 에, 일 등을 해서 받은 부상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역삼역 다음은 어딘가요? 저도 궁금합니다. 야, 진짜 이렇게 역마다 나오는 걸 다 찾아다니는 것도 쉽지 않겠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진짜 행운입니다. 그렇죠? 네, 지나가던 버스에서 또 영웅님 보이죠? 이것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삼다수 사진은 에, 지하철 오 호선 여의나루역 사 번 출구 쪽에 개찰구 쪽에 나가면은 이 사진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많이들 이렇게 인증사진도 찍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서울에 있는 곳곳에 있는 이 지하철 전광판 그리고 지하철 내의 광고판 총 모아서 여러분한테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행!